지난 3년 동안 집값이라는 말이 들어간 기사 7만 3천여 건을 뽑아 가장 많이 등장한 아파트 10곳이 어디인지 알아봤습니다. 1위는 2,305번 등장한 잠실주공 5단지였습니다. 2위는 2,000번 넘게 나온 은마아파트, 3위는 1,300번 이상 언급된 압구정 현대아파트였습니다. 1위부터 10위까지 상위 10개 아파트 가운데 목동 신시가지 아파트와 마포 래미안 푸르지오 아파트를 빼고 8개는 모두 강남 지역 아파트였습니다.
서울의 중심이 사실은 예전에는 이제 사대문 아니었는데 최근에는 새로운 신도시가 개발된 강남 중심이 돼버렸어요. 이 강남 지역은 기반시설도 잘 돼 있고 또 부촌이 또 거기 강남에 있으니까 모든 사람들이 서울로 집중되고 서울에서도 강남으로 집중하다 보니까 그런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그렇다고 해서 서울이 전체를 대표할 수는 없습니다. 언론 보도가 이렇게 강남 중심으로 가다 보니까 지방 원정 투자가 생기는 거예요. 그럼 수요가 더 늘어나게 되고 가격은 또 오르게 되고 이렇게 악순환이 반복되는 거죠.
그러네요. 아니 뭐 집값 모르고 요새 시세 관심도 없다가 오히려 부동산 관련 기사를 보고서 헉, 갑자기 불안해지고 아 요새 그래? 들썩들썩해? 뭐 어떻게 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이 막 들어요.
그렇죠. 특히 이제 부동산 같은 경우는 심리적 요인이 굉장히 크게 좌우합니다.
그렇죠.
집값이 오르는 시점에는 불안해서 일단 매수 안 할 사람들도 매수에 나서게 되고 또 하락할 때는 지금 팔 시기가 아닌데도 팔려고 내놓게 되고 이런 심리적 요인이 많이 좌우하게 되는데 언론에서 이제 신고가라는 걸로 이제 한번 거래가 최고가로 되면 그 가격이 일반적인 가격이 돼버립니다.
음. 음.
오르지 않은 지역까지 이렇게 평준화되듯이 이렇게 가격이 번져서 특히 이제 이렇게 그 오르지 않은 지역까지 심리적 요인으로 부동산 가격을 올림으로써 나타나는 현상은 과수요가 생기게 되거든요. 이게 과수요가 생기게 되고 또 하나는 그 매매 시장도 그렇지만 전월세 시장도 똑같이 이렇게 움직입니다.
음. 네.
그래서 서민들은 점점 더 어려워지게 됩니다.
네, 이게 실제로 말씀하셨던 건 실거래가, 뭐 신고가 이런 보도가 부동산 집값에 얼마나 영향을 미치는지 국토연구원에서 작년에 연구해서 보고서를 낸 게 있습니다. 이걸 보면 서울과 강남 3구에서는 신고가 거래 그 자체보다도 신고가 거래가 있었다는 언론 보도가 늘어날 때 앞으로 부동산 가격이 더 오를 것이라고 기대하는 사람들의 비율이 높아졌다고 합니다.
네. 네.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앞으로 가격이 더 오를 거라고 기대를 하니까 이제 더 높은 가격을 주고서라도 부동산을 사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가격 상승에 영향을 미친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이게 또 서울과 강남 3구가 이제 언론 보도에 영향을 받는 게 2017년 이후에 더 커졌다 이렇게 지금 이번 보고서에 나왔습니다. 이게 가격이 급상승한 시기와 좀 일치를 한다고 볼 수가 있고요. 근데 이 보고서에 대해서도 또 여러 언론에서 국책연구기관인데 언론이 집값 올렸다는 보고서를 냈다 이렇게 또 단편적으로 해석을 해서 보도를 많이 냈었어요.
네.
근데 이제 이 보고서의 취지는 그 언론 보도가 집값 상승의 여러 요인 중에 하나가 될 수 있다는 거지 언론이 모든 집값 상승에 책임을 져야 된다는 얘기는 아니었거든요.
근데 사실 그런 거를 또 근데 이제 언론에서 조금 과도하게 보도를 한 게 있고요. 뭐 물가도 그렇고 사실 여러 가지 경제 현상에서 언론 보도가 영향을 심리에 미치는 건 사실 부인할 수 없는 사실입니다.
자, 그리고 불과 얼마 전까지만 해도 언론에서는 집값 너무 많이 올랐다. 그래서 뭐 미친 집값이다. 뭐 이런 얘기도 나오고 했는데 요새는 또 패닉 셀링 얘기가 나오더라고요. 이렇게 태도가 돌변했어요.
네. 네, 이게 이제 조선일보 1월 21일 기사인데요. 제목이 전국 집값 상승 멈췄다. 이젠 패닉 셀링 올까 걱정, 이런 제목입니다. 부분에 보면은 뭐 일각에서는 지난해 패닉 바잉에 나섰던 20, 30대들이 집값 하락 공포감에 경쟁적으로 집을 처분하면서 패닉 셀링 장세가 나타날 가능성이 있다고 우려하고 있다, 이렇게 지금 보도를 했습니다. 이 보도가 이게 크게 두 가지로 이제 내용으로 돼 있는데, 하나는 이제 한국부동산원이 1월 셋째 주에 내놓은 주간 아파트 가격 동향이라는 통계입니다.
네.
이게 매주 나오는 통계인데요. 전주보다 0.02%가 올랐습니다. 이거를 2019년 11월 이후에 최저 상승폭. 그러니까 오르긴 올랐는데 오름폭이 좀 작다라는 통계가 나온 건데요.
네.
여기에 이제 한국갤럽 등이 낸 2022 부동산 트렌드 조사라는 보고서를 덧붙였습니다. 이 보고서에 나오는 게 패닉 셀링이라는 표현인데, 20, 30대들이 이제 영끌에서 수도권 외곽이나 그 서울 외곽 뭐 이런 아파트들을 패닉 바잉을 했는데, 이제 값이 내려갈 때는 여기서부터 내려가니까 또 대출이자나 이런 걸 감당을 못해서 패닉 셀링을 할 것이다.
네.
이렇게 이제 현상을 분석한 겁니다. 사실 이분들은 뭐 이걸 걱정을 한 게 아니라 그냥 이런 현상이 있을 수 있다라고 이제 분석을 한 거거든요. 근데 이걸 그러니까 주간 통계에 이제 덧붙여서 뭐 패닉 셀링 우려가 있다 이렇게 하면서 약간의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듯한, 이게 오를 때도 약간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고 내릴 때도 뭐 패닉이라는 표현을 쓰면서 공포 분위기를 조성하는 이런 보도를 좀 많이 요새 볼 수가 있습니다.
네. 네. 그쵸.
근데 사실은 이거는 상승폭이 둔화됐다고 얘기해야 되거든요.
그쵸.
그러면서도 이제 특히 이제 이게 그 중장기적으로 이렇게 상승폭과 하락폭을 보고 오른다 내린다고 예측을 해야 되는데 주간 단위 일주일밖에 안 되거든요, 이게. 또 그것도 불확실성이 커요. 이걸 가지고 이제 표현하는 게 과연 언론의 그 보도의 목적과 방향성이 맞는지 이걸 한번 짚어볼 필요는 있다고 봐요.
네. 보도 방향이 너무 오락가락해요.
아마 저만 그렇게 생각한 건 아닐 텐데 오르면 오른다고 난리치더니 이제는 조금 떨어지면 떨어진다고 난리친다. 근데 사실 오락가락하는 보도는 저것만이 아니라 찾아보면은 작년 7월 29일에 머니투데이에서 나온 기사인데요. 하나는 보면 굉장히 많이 올랐다, 난리 났다 막 이렇게 하는데 똑같은 날 3시간밖에 차이가 안 나는데 그걸 가지고 어떤 거는 뭔가 상승폭이 굉장히 조금이다 라고 해서 올리긴 올랐는데 그냥 찔끔이다 뭐 이런 식으로만 이렇게 했어요.
네. 네.
근데 조금 이해가 안 가서 이렇게 찾아보니까 보면은 우리나라의 뭐 교수님 너무 잘 아시겠지만 그 부동산 관련 통계가 두 군데서 나오지 않습니까? 한국부동산원과 그다음에 또 하나가 이제 KB국민은행에서 나오는데 그 통계 두 개가 조금 틀렸어요. 근데 그거를 보면 한 언론사에서 한 기자는 이거 보고 쓰고 한 기자는 이거 보고 썼다라는 생각이 좀 들어서 그 부분도 지적하고 싶습니다.
주간 통계는 정부 통계인 한국부동산원 통계와 민간 통계인 KB국민은행 통계로 나뉩니다. 언론은 소수점 첫째 자리 혹은 둘째 자리에 그치는 미미한 주간 변동률을 바탕으로 변동폭이 확대됐다거나 줄었다며 시장 판단을 담은 보도를 내놓은 겁니다. 그러나 주간 통계는 정부 통계와 민간 통계가 자주 엇갈려서 혼란을 부추긴다는 비판이 계속 나옵니다. 최근 사례인 지난해 12월 셋째 주 통계를 보면 KB통계는 서울 아파트값 상승폭이 커졌는데 부동산원 통계는 줄었습니다.
저는 부동산원 통계는 보질 않는데요. 신문 기사에서 봤습니다마는 국민은행 시세하고 다르다고 나오더라고요. 부동산원 시세도 중개업소에서 일부 나가는 거로 알고 있는데 왜 그렇게 다른지는 모르겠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그 전세는 2주 정도의 기간으로 가격이 변동이 되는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해보니까. 근데 매매가는 이 매매를 내놓고 나서 1년 만에 매도되는 경우가 있고 정말 2년 가까이 매도가 안 되는 경우도 있어요. 근데 그거를 일주일마다 가격을 한다는 거는 저는 무리라고 생각을 해요. 그건 있을 수 없는 일이라고 생각해요.
한국부동산원도 그 보고된 그 발표 자료 마지막에 보면 이 가격이 실거래 가격과는 차이가 있다고 실거래 가격으로 인용하면 안 된다는 그 문구는 적어놨어요. 그러나 대부분의 부동산 업계에 근무하는 사람들이나 정부도 이 주간 단위 발표나 월간 단위 발표가 실거래가처럼 오인돼서 부동산 가격이 오르고 내리는 등락폭으로 이래 인용하고 있거든요. 언론 보고도 그렇게 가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사실은 주간 단위 보고는 한국부동산원에서 하지 말아야 돼요, 사실. 네.